아, 근데 너 옷 뭐야 이거?
오늘 너무 추웠어요, 대표님.
아, 이 새끼 정신 나갔네 정말. 업무 중에 누가 옷을 입다고 입어.
아, 밖에 눈이 와가지고.
너는 벌로 내일 출근할 때 탑 입고 와, 탑.
네.
그럼 우리 회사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광고 잡았잖아. 형처럼 일을 하라고.
이게 얼마짜린데요?
너 들으면 진짜 깜짝 놀래.
1,000?
아니, 네가 광고주라고 생각을 하자. 이렇게 해서 술 처먹겠대.
예.
이 짓거리 하면서 1,000 달래.
예.
할 거야?
100이에요?
너 30만 원 줄게.
어, 진짜요?
애선이 20 주고. 비서잖아.
아니, 내가 지금 회사에 더 헌신적으로 했는데
훨씬 더 많이 주잖아. 1.5배.
10만 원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. 내가 이래서 존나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요?
알았어. 35. 애선이 15.
아, 이거 가요.
애선이.
4일 가요, 4일. 아씨.
야, 애선이 여기 출연할 때마다 샵 다녀. 미쳤어. 정신병자야.
존나 역겹다, 이런 거. 아.
비서가 하는 일이 이런 거지 왜? 애선이 오늘 오빠 5만 원 더 줄게.
감사합니다.
응. 너 5만 원 삭감.